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미래교육원 원장 조용호입니다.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와 관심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비록 오미크론 확산으로 인해 온 가족이 함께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올 한 해에도 모든 일이 잘 풀리고 풍요로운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2022년 호랑이의 임인년은 저에게도 남다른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바로 호랑이띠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올해 환갑을 맞이하여 제가 운영하고 있는 메타버스 기반 교육과 행사 전문기업 글로벌 미래교육원을 좀 더 성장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미래교육원은 지난 코로나19 이후 위기를 기회로 삼아 비대면 교육과 행사의 분야에 대한 연구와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각종 행사와 교육에 최적화된 메타버스 플랫폼인 게더타운에 대한 공간 구축과 맵 제작, 그리고 가상 스튜디오를 접목한 영상 촬영, 또한 코로나19로 인해 직접 관람이 어려운 각종 전시 행사를 VR 기술을 접목하여 가상 전시관을 구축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메타버스 관련된 자격증 교육과정, 각종 비대면 회의 시 다양한 화면 전환과 자막 제공이 가능한 OBS 스튜디오 활용 교육, 학술대회와 각종 비대면 행사의 운영 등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지난 한 해 동안 베풀어주신 은혜와 협조에 감사드리며 2022년 임인년 새해 흑호랑이처럼 기운이 넘치는 한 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